얼른 먹어. 아니야, 사람 안 와. 먹어. 아가, 얼른 먹어. 아니야, 사람 안 와. 아줌마 옷이 버시럭거리는 소리야. 아줌마 맨날 이쪽으로 올게. 응? 여기서 만나자. 아가, 그럼 일로 와. 응? <laughs> 경계심이 너무 많다. 그래도 아줌마 옆으로까지 오고 대단한데. 여기가 좋아? 응? 아이고, 어디가? 뭐 하는 거야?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이리 오세요. 아이, 거기 차가워. 왜 그러고 웅크려, 웅크려 있어? 차가운데, 거기. 응? 에이그, 차가워라. <laughs> 뭐야. 거기다 왜 비벼? 응? 세상에. 아줌마 엄청 무서워했었는데, 그치? 마음대로 안 돼? 응? 마음대로 안 돼?
응? 내일 보자. 어머, 아줌마 알아봤어? 어? 아휴, 어, 일로 와. 맘마 줄게. 맘마 먹으러 가자. 맘마. 가자. 야, 너네 다 여기 있었어? 야, 너네 왜 다 여기 있어? 어머, 세상에. 너네 왜 여기 있었어? 어? 아이고, 배 엄청 고팠네. 왜 일로 다 내려와 있어, 너네? 그럼 저 위에는 막내만 있는 거야? 막내도 데리고 다녀야지. 너네 왜 세 명만 다녀? 응? 막내 데리고 다녀라. 아휴, 막내를 데리고 다녀야지, 아가들아. 어? 응, 먹어. 먹어. 이리 와. 맘마 먹어, 맘마. 일로 와. 맘마, 맘마. 쟤는 저기서 혼자 먹는데, 어? 아, 쟤는 왜 저렇게 혼자 먹는 걸 좋아하나 모르겠어. 야, 친구들이랑 같이 먹어야지. 너는 무슨 혼자 먹어. 참. 야, 동생 데리고 다녀라. 걔 혼자 있겠다, 거기 올라가면. 어? 동생을 데리고 다녀야지. 니네 언니잖아. 아휴, 엄청 배고팠네. 친구는 다 먹었네. 친구 거 먹어. 뒤에.
친구 다 먹었대. 이거 먹어. 꼬리에 이게 다 뭐야 이게. 꼬리에 지지 묻히고 다니네 이게, 이게. 끈끈이 그건가 보다. 털 뭐라 그래야 돼. 끈끈이 털 이렇게 가만있어 봐. 어? <laughs> 다 먹었어? 아유, 니네 꼬리에 야 끈끈이 털 다 묻히고. 이게 뭐야 꼬리에. 아유, 그리고 돌아다녀 왜. 응. 쟤는 또 뭐해? <laughs> 뭐하냐? <laughs> 거기 뭐가 있어? 오, 잘한다. <laughs> 뭔데? 아유, 개구장이 세 마리. <laughs> 동생 좀 데리고 다녀, 동생 좀. 응? 이렇게 봐, 눈곱 좀 떼야겠다, 너. <laughs> 아가들아, 동생 데리고 다녀. 너는 넷이 다니면 좋잖아. 저 개구장이, 저 개구장이 저거. 어? 저 개구장이. 넌 거기 왜 올라가 있어? 어? 넌 거기 왜 올라가 있어? 이 개구장이야. 그리고 동생 좀 데리고 다녀. 아, 이뻐. 세상에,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, 또? 어? <laughs> 나 내일 봐. 내일 봐. <laughs> 니네 꼭 쌍둥이야, 쌍둥이. 응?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. <laughs> 저렇게 잘 노는데 왜 막내를 안 키워주냐? 응? 알 수가 없네. 지네끼리 저렇게 잘 놀면서.
나 아침에 먹었잖아. 친구 있나 와봤어, 아줌마. 너 안 먹어도 되지? 아줌마 안 줄 거야. 뭘 또 글로 가. 안 줄 거야. 아줌마 갈 거야. 내일 봐. 내일 친구 데리고 와. 응? 뭐야. 왜 그래? 왜 누워? 친구 데리고 오라니까. 따라와. 더 먹을 거야? 아침? 먹었잖아. 친구 어디 갔어? 친구 데리고 와. 노랭이랑 고등어. 가자. <laughs> 그럼 아줌마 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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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? 응. 그만 먹어. 이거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대. 마지막. 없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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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없어. 다 먹었다. <laughs> 마지막. 그만 먹어, 이제. 친구 데리고 와. 알았지? 노랭이랑 고등어 데리고 와. 응? 노랭이랑 고등어 데리고 와. 아, 이거 먹어. 아, 이거 먹어. 내려와. 일로 내려와. 아, 일로 내려와. <laughs> 마지막 밥 줄게. 야, 삼색이 갔어. 너 왜 무서워하냐, 삼색이가? 알았어. 여기, 여기. 아유, 밥 그릇을 타면 어떡해. 여기, 여기. 야, 뭐하냐. 밥 먹어. 맘마 먹어. 너 아침에 여기 앉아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삼색이야, 너 보고 도망갔어. 고등어는 어디 갔냐? 고등어가 안 보이네? 삼색이랑 너랑 사이 안 좋아? 응? 삼색이랑 사이가 안 좋아? 왜 삼색이 널 보고 막 도망가냐?
너 배고팠구나. 응. 아줌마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 응? 아이고, 그래도 너 봐서 좋다. <laughs> 삼색이 쫓아내고 네가 왔네. 노랭이가. 얼른 와. 너 노랭이 얼른 좀 빗질 좀 해야 되나? 왜 이렇게 털이 많이 빠졌냐? 어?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 아니, 봄이라 털갈이 하나. 널 보더니 고등, 저기 뭐야, 삼색이가 엄청 무서워서 도망갔다. 어, 털 많이 빠지네. 너 집이 어디야? 응? 그게 맛있어? 물고기가? 너도 물고기, 물고기가 맛있구나. 먹어. 아줌마 물고기 다 줄게. 응? <laughs> 응? 응? 여기, 이거 안 먹어. <laughs> 이거 귀엽게 먹네. 응? 맛있어? 아이고. <laughs> 그만 먹어. 이거 뭐, 물고기 너무 많이 먹었어. 없다. 치킨은 안 먹어? 치킨 안 먹어? 다 먹었어?
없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. 너도 시원하지? 아줌마도 시원해. 어우, 털, 털 엄청 뽑아지네. 가만있어 봐. 가만있어 봐. <laughs> 야, 이씨. 아줌마 간다. 엄청 이쁘다. 아유, 이뻐.
Staring at herself in the mirror on the restroom door.